진짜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 방법 한 가지. 운동할 때 런닝머신에서 그냥 천천히 걷고만 있지 않아요? 정말 효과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바로 인터벌 트레이닝이에요. 인터벌 트레이닝이란 인터벌 트레이닝. 특히 HIIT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짧고 강력한 운동과 휴식 또는 저강도 운동을 번갈아 반복하는 방식입니다. 지방 연소, 체력 향상, 근육 유지에 매우 효과적이죠. 그냥 스텝밀 위에서 걷지 말고 짧고 굵게 뛰고 쉬는 거예요. 자세하게 알려줄게요. 첫 번째, 고강도 구간에서는 전력 질주, 점프 스쿼트, 버피 등 최대 심박수의 사십 초 운동. 둘째, 회복 구간에서는 걷기, 가벼운 조깅 등으로 심박수를 낮추는 구간. 이를 반복해서 삼에서 사 세트 정도 반복해 보는 거예요. 그냥 걷기만 하면 편안하긴 하지만 길게 운동해야 하고 운동 효과가 많이 없어요. 인터벌 트레이닝의 방법은 짧고 굵게 운동하는 것. 이때 운동 강도는 말하면서 숨찰 정도가 되어야 지방 연소에 가장 적합해요. 심박수 육천칠십오 퍼센트 유지. 장점 일. 시간 대비 효율 높음. 짧게 십오에서 삼십 분만 해도 지방 연소, 심폐지구력 상승. 이. 지루하지 않음. 다양한 방식으로 구성 가능. 달리기, 자전거, 줄넘기 등. 삼. 운동 후에도 칼로리 소비. 이피오씨 효과. 운동 후에도 몸이 열량을 계속 소비함. 사. 근육 유지, 체지방 감소 동시 가능. 반드시 인터벌 트레이닝 꼭 도전해보세요.